자, 기도 응답은 어떻게 받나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는 하는데 기도 응답을 어떻게 받는지 모르고 응답이 없어 또는 응답 와도 몰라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정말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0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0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지금부터 다른 기도하지 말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누려라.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도록 기도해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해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응답받는 기도의 길이에요. 떼를 쓰고 막 울고 있어요. 엄마, 왜 나한테 이거 안 줘? 알고 봤더니 칼을 달라고 떼를 쓰고 있는 거예요. 아주 아주 위험하겠죠? 이렇게 막 울고 떼를 쓴다고 엄마가 위험한 칼을 줄까요? 안 줄까요? 안 줘요. 왜냐면 아기들은 칼을 가지고 있으면 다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달라고 해도 줄 수가 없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그래요. 하나님께 또는 기도를 막 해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거나 우리한테 위험한 것이면 하나님이 줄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지도 모르고 나한테 위험한 건지도 모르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사람이나 다른 종교나 우상한테 막 기도하고 절을 하고 있죠. 하나님 또는 부처님 복 주세요. 응? 나한테 잘 되게 해주세요. 우리 아이 수능 잘 보게 해주세요. 막 이런 식으로 막 기도하고 있거든요. 근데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까요? 그리고 정말 그게 복일까요? 사실 복음이 없이 기도하고 있는 모든 것은요, 우상숭배랑 같다 그랬어요. 우상 섬기는 건요, 마귀를 섬기는 것과 같다고 했어요. 지금 나에게 돈이 필요하지 않는데 돈을 달라고 기도하는 거는 우상숭배랑 똑같은 거예요. 탐심은 곧 우상숭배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기도하는 건요, 우상숭배예요. 귀신이 역사합니다.
오늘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지금도 눈에 보이지 않는 사탄은 야, 네가 원하는 대로 해. 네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네 생각대로 돼야 돼. 이렇게 속여요. 그거는 절대 기도 응답이 아닙니다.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 생각, 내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 이게 진짜 기도고 그게 응답받는 기도예요. 그래서 오늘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이 진짜 주시고자 하는 최고의 축복은 뭘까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오늘도 나와 하나님은 함께 하기를 원하시고요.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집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을 이루시고 구원을 베푸시며 천군 천사를 보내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이루게 하시죠. 이게 최고의 축복이에요. 이게 진짜 기도 응답받는 길이죠. 지금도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최고의 힘, 보좌의 능력, 하나님은 이걸 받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이것만 사실은 필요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아무리 똑똑하고 공부를 잘하거나 열심히 해도 영적인 힘이 없으면 어느 날 힘이 떨어져서 무너지거든요. 아, 너무 힘들어. 그게 다 영적인 힘이 없어서 그래요. 자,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보좌의 힘, 하늘의 능력을 기도로 먼저 받아요. 자, 그리고 진짜 하나님이 우리에게 권세를 주셨거든요. 이미 주신 권세를 사용해야 돼요. 자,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꽁꽁 묶을 권세를 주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기도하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탄과 마귀를 꽁꽁 묶고 결박해야 돼요. 그렇죠? 근데 이것도 기도인데 이미 하나님 주신 거예요. 알겠죠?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정에 싸우게 하는 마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꽁꽁 묶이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어린이집 학교에 자꾸 싸우게 하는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권세를 사용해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야, 내가 너에게 사단 결박할 수 있는 권세 줬는데 왜 안 사용해? 하나님이 이렇게 물어보신단 말이에요. 알겠죠? 그리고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응답, 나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 나 때문에 우리 아빠가 살아났어요. 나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힘을 얻었어요. 나 때문에 우리 사람들이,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 복음 듣고 살아났어요. 이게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응답이죠. 이걸 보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중요한 게 있어요. 자, 기도할 때 반드시 몇 가지를 꼭 믿고 기도해야 돼요. 먼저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우리 아빠 하나님을 믿고 기도해야 돼요. 무슨 뜻이냐? 하나님은 좋은 걸 주시는 분이야. 나한테 안 좋거나 내가 나한테 있어도 필요 없는 거거나 그런 건 안 주겠죠? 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항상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예요. 위험한 거나 필요 없는 거, 쓸데없는 거는 안 줘요. 그게 우리한테 도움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길 바래요. 자, 그 다음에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해야 돼요. 다른 이름으로 기도하면 안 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해야 응답을 받아요. 너희가 지금까지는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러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리스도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 그리스도는 왕 중의 왕. 그리스도 이름 앞에 사단은 벌벌 떨고 흑암은 꺾이고 모든 죄와 저주는 끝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내게 이미 언약을 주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 너희는 렘넌트, 너희는 파수꾼. 언약 붙잡고 기도해야 돼요.
안 돼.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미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을 주셨구나. 나는 세계 살릴 렘넌트구나. 당당하게 구하세요. 하나님, 저 렘넌트잖아요. 저 하나님 자녀잖아요. 저 파수꾼이잖아요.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주세요. 지금 이 시간 내 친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세요. 그래서 멋지게 기도해야 돼요. 당당하게. 알겠죠? 자, 특별히 혹시 내 마음속에 미움이나 다툼, 상처 같은 게 있나요? 빨리 버려버려야 돼요. 짜증, 슬픔 이런 거 내 거 아니에요. 빨리 버려버리세요. 특히 오늘 어린이집 가거나 학교 가기 전에 집에서 먼저 싸우고 왔다면 빨리 기도로 바꾸세요. 하나님, 제가 나오기 전에 엄마한테 한 소리 듣고 나오고 막 오빠랑 싸우고 왔는데 지금 이 시간 회개합니다. 하나님 되게 다시 성령의 충만함을 주세요. 이렇게 빨리 씻어버리세요. 아침에 싸울 수 있어요. 그러나 속지 않는 게 더 중요하죠. 그 다음에 항상 내가 예배를 통해 영적인 DNA, 영적 상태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렇죠? 오늘도 계속 기도하면서 예배로 힘을 얻고 매일매일 먼저 서밋 타임으로 힘을 얻는 멋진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그리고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두고 기도해 보세요. 네? 전도와 선교, 그쵸? 237 나라, 5천 종족, 우리 교회, 다민족, 아이들의 뜰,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알겠죠? 내 생각이 기도입니다. 하나님, 나는 오늘도 하나님 원하시는 전도와 선교 속에 있게 해주세요. 자, 요셉은 하나님 주신 언약 붙잡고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나를 렘넌트로 부르셨구나. 세계 살릴 꿈을 주셨구나. 그 꿈대로 언약대로 이루어졌죠? 하나님 원하시는 기도를 하면 반드시 응답이 됩니다. 다윗은요, 교회를 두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는 진짜 앞으로 교회 살릴 멋진 사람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모든 사람 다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게 해주세요. 우리 교회를 내가 세우게 해주세요. 하나님은 다윗을 축복하셔서 응답을 많이 주셨습니다. 바울은요, 전도와 선교를 두고 항상 기도했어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나님, 전 세계에 복음 전하게 해주세요. 이 기도에 하나님은 바울과 그 팀에 세계복음할 수 있도록 모든 축복 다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두고 기도하는 우리를 대해야 되겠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요, 오늘 최고의 축복받는 날이에요. 오늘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셔. 오늘도 보좌의 능력으로 오늘도 가는 모든 곳에 흑암을 꺾고 하나님 나라 이루게 하실 거야. 그래서 나는 오늘 공부하러 가는 거야. 하나님 원하시는 교회 살리게 해주세요. 하나님 원하시는 세계 살리게 해주세요. 이렇게 멋진 렘넌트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따라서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네, 구원하시고
세계 살릴
세계 살릴
렘넌트로 부르신
들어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나님께 감사해요.
성삼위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보좌의 능력으로
보좌의 능력으로
영적 서밋 되게 해주세요.
영적 서밋 되게 해주세요.
가정과 현장,
가정과 현장,
교회와 세계에
교회와 세계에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주세요.
임하게 해주세요.
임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